반갑습니다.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김선영입니다. 발상의 전환은 세상을 바꾼다 십오 편입니다. 타, 펑크난 타이어 보상을 받다. 요거 먼저 하겠습니다. 그 당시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에는요, 자전거 타고 가다 타이어가 펑크나면은 그냥 자기가 타이어를 교체하는 시기였어요. 한 번은 출근을 딱 하는데, 지금 청주에서 이제 증평으로 출근하는 거예요. 북이면 사무소로 내려오는데 타이어가 슉 하고 바람이 빠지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가니까 아주 납작하게 드드드드드 해요. 아주 바람이 축 빠지니까. 그래서 내려가지고 그걸 봤어요. 그랬더니 그 아스팔트 길인데 가행이가 뭐 칼같이, 칼이라면 너무 침소봉대는 됐지만은 하간 날카롭게 돼 있고 이렇게 턱이 져 있는데 고기를 이렇게 타이어가 스치면서 내려오면서 타이어가 파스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나도 그냥 교환하려고 그랬어요, 내가. 그랬더니 아, 이, 그때 이제 발상이, 아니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이 도로 때문에, 도로의 겨, 구조의 결함, 어? 이것 때문에 파스가 났으면 도로 관리하는 데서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래가지고서 이제 일단 보험회사에 운전자 보험인가 자동차 보험인데 전화를 했어요. 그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소모품은 보상 대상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때 그 도로를 관리하는 데를 알아보니까 국도유지관리사무소인가 뭐 거기서 관리를 한다는 것 같아요. 국도. 그게 이제 도청, 청주에 보면 도청 산하 내에 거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국내에서 도로 구조물, 도로 구조 때문에, 결함 때문에 타이어를 보상한 예는 단 한 건도 없다. 그런 사례가 없다. 그래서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사례라는 것은 처음부터 생겨난 게 아니지 않느냐. 내가 최초의 사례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도로의 결함 때문에 일어난 건데 그럼 어떻게 받을 수가 있느냐 보상을. 그랬더니 경찰서 조서가 들어오면 보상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북이파출소인데 북이파출소에 전화하니까 아니 뭐 자전차 타이어 난 것까지 저희들 경찰에 가서 조사합니까? <laughs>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제가 경찰을 얼마나 신뢰했으면은 음? 경찰을 얼마나 신뢰했으면 경찰 조서 사인 하나만 들어가면은 여기서 보상을 해준다고. 그래서 민중의 지팡이 아닙니까? 좀 어려우시겠지만은 그걸 좀 조서 좀 하나 써달라. 그랬더니 경찰서장이, 아니, 그렇지, 파출소장이 우리 직원이 지금 현장을 돌고 있는데 그 직원이 현장 돌면서 들어올 때 그걸 살펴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찰에서 그 조사를 하나 써줬어요. 그래가지고서 그때 칠만 원을 받았어요. 난 두 짝을 해달라고 그랬는데 한 짝만 하면 찌, 찌고 땅하니까 두 짝 해달라고 그랬는데 파스한 그 타이어만 교환해준다. 그래서 칠만 원을 받았는데 지금 기억은 그래요. 이게 이제 전국 최초의 사례다 보니까 그때 당시 우리 직원들도 아이고 귀찮게 뭘 그런 걸 그 보상을 받고 그래. 그냥 가서 바꿔요. 교환해요. 막 이런 시절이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메일로 충청북도에 있는 직원들한테는 다 뿌려줬어요. 그러고서 일 년인가 얼마 지나가지고 우리 직원 중에 하나 그 아들이 밤에 걸어가다가 다리가 부러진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본인이 술 먹어서 부러졌느냐 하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도로에 문제가 있는가 살펴봐라. 그랬더니 도로가 이렇게 웅덩이에 파 있다는 거예요. 그걸 무슨 포트홀이라고 그러는가? 그 홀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구멍에 들어가고. 거기에 걸려가지고 넘어져서 부러졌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로에 경화, 결함이 있어요. 이건 충청북도가 아니거든요. 이미 내가 사례가, 타이어까지 사례가 만들어졌지 않느냐. 도로의 문제를 걸어라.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한 천여만 원 이상 제가 받은 걸로, 보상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건 누구를 귀찮게 하는 거 아니에요. 누구의 발상은 세상을 유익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 이외에 뭐 국민들 불편한 뭐 반사경이라든지 뭐 교통 신호 체계에 문제가 있는 거라든지 방지턱이라든지 중앙선 절선이라든지 또 그 정류장 설치라든지 또는 그 고효율 가로등 설치라든지 이런 것을 추진을 해서 관철을 시켰습니다. 그게 누구의 발상은 세상을 이렇게 굉장히 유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게 뭐 표출을 안 할 뿐이지 그렇게 많이 하고 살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점점 더 발전하는 겁니다. 지금 현상이 맞다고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것이죠. 동청주 지사 있을 때 일입니다. 동청주 지사 있을 때 이렇게 보니까 서류를 그냥 막 이렇게 보관해 가지고 그 다음에 또 찾으려면 이 서류가 어디로 도망갔는지 그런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도 있었어요. 그렇게 보니까 스캔해서 다 붙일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맡으면서 전부 스캔해서 붙여서 누구든지 이걸 보면 펼쳐 볼 수 있게끔 그렇게 바꿨습니다. 심지어 전자계산소에서 이게 그러니까 유선방송이라, 유선방송. 곧 우리가 이제 그 전주가 있으니까 가공선을 이용해가지고 그 유선방송들이 이제 전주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내요. 그러면 거기 이제 돈을 받는데 거기 청구하는데 그 이제 주소가 잘못돼서 전산에서 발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전산을 뜯어고칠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엑셀로 짜가지고 주소를 만들어요. 그걸 뽑아가지고 늘 붙여가지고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전자계산서에다가 항의를 했어요. 이게 뭐냐, 매달. 이게 우리가 엑셀로 뽑아가지고 맨날 주소 이렇게 붙여. 그러니까 이게 호랑이 담배 피우듯이.
결국은 전자계산서에서 다 바꿨어요. 이거 뭐 시스템이 그때는 그게 좀 어렵게 돼 있었던 모양이에요. 몇 달 걸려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다른 건 쉽게 쉽게 이렇게 전산이 바뀌는데 이것만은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건 아주 단순한 것 같지만은 뭐 프로그램을 변, 완전 바꾸는 거예요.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야 되는 뭐, 어, 어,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바꿔야지. 이렇게 소소한 거서부터 이 어마어마한 것까지 지금 제가 다 얘기는 안 합니다만 그냥 방치해서 엄청난 사손이 되는 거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걸 다 제가 있는 한은 제가 관련되는 데는 다 바꿨어요. 이게 잘난 척 하는 것 같지만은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구의 발상은 세상을 변화시킨다. 이거에 초점을 맞춘 거예요. 응? 항상 내가 불편하면 내가 수용하지만은 나의 불편함은 개선이다. 이런 의식을 갖고 이 사회생활도 할 때 아름답습니다. 또 증평에서 있었던 얘기요. 증평지사에서 있었던 데는 이거는 참 어떻게 보면 아픔도 있고 그런 건데 그, 그때 이제 수금을 제가 담당했었어요. 수금은 고압을 담당했는데 이게 옛날엔 사업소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가지고 이 승진 인센티브 이게 뭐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 이런 소리가 뭐 공공연하게 나가지고 어 어디 뭐 무슨 사고 났디야 어디 뭐 넘어졌디야 박수를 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이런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 이런 시대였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편법도 많이 동원되죠. 수급률이라는 게 있는데 수급률은 아주 절대적 사업소 평가죠. 그 이 사업소는 일 위 사업소, 일 위. 무조건 일 위. 근데 가봤더니만 일 위가 진짜 뭐 전기용을 판매해서 수금을 해서 일 위가 아니고 앉아서 다 육육 처리하는 거예요. 오천만 원이고 몇 천만 원이고 그냥 육육이라는 게 뭐냐면 그 고객이 직접 그 은행에 그 무통장 입금을 해서 우리 당사에 정해진 계좌로 넣는, 넣으면은 이것이 자동으로 다 수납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사람이 육육이라는 걸 쳐넣어요. 이게 이제 쳐넣다 보니까 안 들어온 걸 싹 때려 집어넣은 거예요. 그게 사억 오천 정도 되더라고요. 와, 진짜. 발령이 내가 그 났는데 오 일 이내에 부임을 해야 되는데 일주일 이내에도 이게 발, 거기서 이게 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전임자가 떠나야 이게 가는데, 걔 가봤더니 그런 식이 됐어요. 제대로 관리도 안 돼 있고. 그때 파악된 것만 해도 사억 오천이에요. 지금 사십오억 정도 된다고 해야 되나요? 엄청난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딱 이제 결정을 했어요. 어차피 벌어져 있는 거예요. 그게 전사적인 현상이고 여기만 있는 게. 그래서 줄을 딱 긋고 전임자가 한 거. 그다음에 후, 내가 있을 때는 그런 일이 벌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사는 다 수, 수금이 잡힌 걸로 돼 있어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니까 고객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빈틈없이 고객에 밀착해서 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 고객들이 저를 청와대에 올려보내야 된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공경원이 그랬어요. 참 힘들게. 그래 한 일 년 정도 채 됐나 안 됐나 할 때 일억 팔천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젊은 애가 이제 승진을 해가지고 이제 어 지사에 있다가 어 이 사람도 강성인 됐다가 그런 불의를 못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지사만 해도 또 승진을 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본부장부터 뭐 아니면은 뭐 그런 압박을 견디지 못해 반발 못해서 일이 뭐 쉽게 얘기하면 쫓겨왔다. 그런 얘기가 공교내에 나들었어요. 지금은 뭐 지사장을 해서 이제 본부장 하려고 승진 노력을 하고 있는 아, 어, 똑똑하고 우수한 사람인데, 그때 이 사람이 딱 와서 보니까 일억 팔천, 나는 굉장히 고생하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딱 보는 각도가 틀려요. 그거에 물 먹어서 아주 이를 갈고 있는, 있는 지사장하고도 부딪, 아니 본부장하고도 부딪히면서 그걸 안 했다고 그래요. 그거 칭찬해 줄 만하죠. 그 딱 내려와서 보니까 여기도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사장한테 이홍 그 양반이 지사장 했는데 지금도 이, 그 살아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지사장한테 이제 감사실에 보고하자. 아, 그러니까 지사장도 뭐 부들부들 떨고 있지. 물론 알았는데 처음하는 거 마냥 그렇게 한 건지 여태까지 몰랐을지 그 사람도 부임한 지 얼마 안 했으니까 몰랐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담당자인 나를 이제 또 불러 올리는 거예요. 불러 올려가지고 의사를 물어서 어차피 전사적인 현상이고 감사가 내려와가지고 해봐야 우리만 괴롭다. 그래가지고서 어, 우리 때부터 철저히 하고 옛날 거는 받는 대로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처리해 나가는 것이 바람직스럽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내려오면서 아, 과, 그때 내가 과장님, 아, 과장님하고 나 의사가 태어나서 같이 근무 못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판단을 해도 그리고 감사실에 보고했어요. 그래 내려와가지고 진짜 고생을 했죠. 진짜 고생해보면 뭐해. 특별한 것도 없어요. 어차피 전사적으로. 그러니까 현실만 확인하고서 다시 그거 우리가 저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 공식화했다는 건 이건 참 용기 있고 어, 훌륭한 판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자기 의사랑 이제 틀어졌다고 해서 갖은 압박을 해가지고 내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불면증도 잠깐 같이 근무한 건데 저도 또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고, 공개고시 들어간 사람들은요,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속으로는 엄청난 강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고시가 공개고시고 공개고시 하는 거예요. 공개고시 안 들어간 사람들이 현찮다는 얘기가 아니고 자기 자신은 그렇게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아, 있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조금만 뭐가 들어와도 그냥 이 스트레스로 작용하는 거예요. 일반인들은 안 받을 것도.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그 당시에 품질관리 경영대회라는 게 있었어요. 그때 이제 수금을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안, 제 아이디어인데 그것을 그 이렇게 잘 빛을 내서 품질 경영대에서 일 등을 해가지고 대통령상까지 받았어요. 그 품질 경영 그 구성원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배제된 게 좀 서운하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칼이 누구 손에 들려 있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변화를 일으킨다고 그랬죠. 어떤 사람은 손을 비고 어떤 사람은 나르는 비용거법을 휘둘러서 나르는 새도 떨어뜨린다. 아, 그분은 아, 비용거법을 휘두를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거죠. 내 아이디어라고 하지만은 결국은 내가 들고 있었으면 그냥 그 증평 지역에나 충북지사에 좀 영향을 미치는 잔잔한 물결도 안 되게 수면으로 가라앉고 말았을 거예요. 조직에 좀 발전은 됐겠죠. 그러나 이렇게 큰 걸 해낸 거예요. 이 사람이 이제 지금 지사장 했는데 요번에 본부장으로 승진을 했을지 모르, 모르는데 이 사람도 이렇게 보면은 발상의 전환, 후배죠. 발상의 전환이 독특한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남들보다 정의롭게 하고.
아니, 저기 이기분 예정고지가
그래서 이제 그 나하고 첨예하게 대립이 돼가지고서 첨예하게 대립된 건 사실 <laughs> 없었죠.
그거 고지서가 우편으로 보냈어요?
어떻게 보면 조직에 뭐 다닐라니까 뭐 나보다 우위가 있었으니까 뭐 어쩔 수가 없이 뭐 당하는 입장인데 또 이게 조직이라는 건 그렇습니다.
아, 그거를 못 받았는데 어제 핸드폰으로 어저께 또 이렇게 국세청 그게 와가지고 보니까 이십오 일까지 납부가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통제가 되는 거예요. 같이 이렇게 잘 되는데도 그 예를 들어 갈등과 충돌이 있으면 직원들은 다 또 글리 붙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좌번호를 몰라가지고 고지서를 못 받았구나. 예.
그래서 조직이 굴러갈 수가 있는 거고. 아무튼 어, 이분도 내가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한 후배다.
오구공 이이오 이삼구 이삼오.
훌륭한 후배고 앞으로도 그 본부장으로서의 조금도 어, 손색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제가 평가합니다. 그 저기 서청주에서 그 뭐 차량 충돌 복구공사비 그거 압박하고는 질이 다른 거예요. 이 사람은 정의의 사자로서의 하는 걸 내가 이제 그 다른 의견을 제시했죠. 그렇게 하지 말자고 하는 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람 판단이 옳은 거예요. 아마 어 제가 조직에 다니면서 판단을 잘못했던 것은 그거였던 것 같아요. 같이 그냥 이거는 공개적으로 감사실에 보내자 이랬는데 마치 나도 그 물에 들은 것 마냥 그걸 반대했던 것 같이 비쳤고 실제로 어 다른 제안을 제시를 해결 방안을 제시했던 것은 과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여기서 어 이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 누구의 발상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생각할 때 지금 현재 상황이 맞다고 보면 안 돼요. 그럼 해결 방안이 안 나요. 뭔가 개선의 여지가 없냐, 뭔가 문제점이 없는 게 있냐. 그래야 계속 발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특히 공공기관이나 국가기관에 다녔던 사람들은 국민의 공복으로서 많은 수혜를 받아온 사람들입니다. 이 사회에 울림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